자, 와, 되게 애매하게 가시네, 이분. 어여, 어! 네. 네, 뭐 버그였나봐요, 치인 거는. 네, 뭐 얘기 좀 해보세요, 주시님.
아이, 긴장이 돼갖고.
아, 긴장이 돼서.
네요.
네?
저가 이기면, 저가 이겨도 뭐, 아무것도 없어요?
네. 아, 네, 그게 왜 없냐면은 처음에는 있게끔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이게 그거는 이제 제가 아프리카 쪽에서 좀 지원을 받을까 생각 중이니까는 더 그러니까 열심히 해, 현실 모드를. 그럼 제가 많이 퀵뷰를 더 얘기를 하죠, 나중에라도.
<laughs>
일단 2월 달은 좀 무리가 있어요. 지금 아프리카 담당자분께서도 2월 달 이후에 추후에도 그때도 다시 얘기가 되면은 후원을 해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.
나뭇잎을 이용할 순 없나?
저를 이용하되 뭔 소리죠? 이제 일단은 야, 그리고 지금도 퀵뷰 많이 주는 거야. 솔직히 한 달에 80개가 뭐, 어? 어디 뭐 떨어지니 그냥? 하늘에서? 땅 파면 나와 그냥?
<laughs>
자,
진짜 어디 숨어 있냐.
좀 전화를 해라 좀. 야. 아, 나 전화를 좀 해서 주선을 하세요. 그냥 찾아다니면 어떻게 찾습니까? 이제 이런 말까지 해야 됩니까? 아니, 전화를 해서 주선을 하면 될 거를 그냥 아무 끝도 없이. 아유, 이분도 또 시작했네. 이분도 시작했어 또. 방송 망하는 지름길이야.
자, 아유, 제가 전화를 해주겠습니다. 아유. 자, 전화 중이군요. 아, 오케이. 자, 주시님, 대인배님 이 두 분 중에 한 분은 반드시 죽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캐슬 크래셔는 안 해요.
아휴, 어디 있다는 거야?
자, 여러분들 우리 그 질차 좀 부탁드립니다. 질차. 여기 근처에 있나 보네요. 말하는 거 보니까는 어디 있다는 거야 하는 거 보니까 이 근처에 있다고 지금 말을 해준 거 같죠?
어디 있다는 거야?
계속 그러죠 지금. 지금 이 근처에 페이앤스프레 위주로 약간 전장의 그림이 그려지는데, 자, 저도 올라가야죠. 뭐 이게 뭐 보이나? 그러면 이게 해골이 그려져 있네요.
여기 근처인데.
자, 투하는 주신님. 야, 어디죠? 순간 순삭
난 여기 있어. 난 여기 있어. 난 여기 있어. 난 여기 있어. 난 여기 있어.
어딨니?
난 여기 있어.
와,
전 여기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근데 일로 와주실 줄이야.
더러운 더러운 위장술.
나 일부러 옷도 이렇게 입었지롱.
아, 캐릭터 <laughs> 옷에 일부러, 아, 캐릭터 옷에 일부러 검정. <laughs> 야, 너 대인배야, 다시 들어가봐. 너 빨리, 너 다시 들어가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그러고 있어봐. 야.
여기서 이렇게 쐈지.
야, 씨발 위장술 쩐다. 야.
<laughs>
어떻게 알아 이거를. 아, 일부러 옷을 이렇게 입었군요.
아, 이게 될 줄이야.
아,
아, 주시님이 와주실 줄은 몰랐어요.
네.
아,
아무튼 뭐, 야, 이거는 현실 모드의 전통이야, 전통. 너가 제일 사악한 웃음소리를 내보렴.
<laughs> 아, 이런 거 내보라 그러면 어떻게 내.
다 해야 돼, 빨리.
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내.
빨리, 빨리. 한 10초 해야 돼, 10초.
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웃어. 이거 어떻게 웃어.
빨리 웃어.
이거 어떻게 웃어. 나 지금 기뻐서. 나 이거 어떻게.
막 이러면서 웃으면 되지.
<laughs> 아, 그런 거 어떻게 내. 나 진짜.
삭제하는 순간에 너가 지었던 미소를 떠올리란 말이야, 빨리.
아, 재현, 여기서 이렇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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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이씨, 못 내겠어, 이거. 아, 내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는지. 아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
그래야, 인베야, 됐다야. 뭘 기대하겠니?
<laughs> 아유,
아무튼 우승 축하한다.
thank you.
자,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해서 대인배님 우승으로 끝났네요. 자, 그러면은 대인배님을 투표하신, 와, 근데 대인배님은 뭐 준우승을 뭐 두 번이나 우승을 두 번이나 하고, 와, 네, 제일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영영보다 낫네요, 이분이.